안녕하세요. 산림기사 산업기사 오 분 강의 다람쥐쌤입니다. 오늘은 저번 시간에 이어서 임목종자에 대해 다루겠습니다. 배유란 완성되지 않은 새싹이 밖으로 나오기에는 아직 연약한 존재입니다. 그래서 필요한 양분이 저장되어 있는 조직입니다. 이 배유의 유무에 따라서 배유종자와 무배유종자로 나뉩니다. 이 그림은 특정 종자의 예시일 뿐이고 종자마다 안의 구조가 다르게 생겼습니다. 왼쪽 옥수수 종자를 보겠습니다. 배유종자는 크게 배와 배유의 두 부분으로 형성되어 있습니다. 배는 잎, 생장점, 줄기, 뿌리 등 이 안에 어린 조직이 모두 들어 있습니다. 배유에는 배가 사용할 양분을 저장하고 있습니다. 오른쪽의 강낭콩을 보겠습니다. 무배유 종자에는 배유가 없습니다. 그렇다면 양분 없이 자라는 건가요? 그건 아닙니다. 대신에 자엽의 양분이 저장되어 있습니다. 배는 유아, 배축, 유근의 부분으로 형성되어 있습니다. 개화 결실의 촉진 방법입니다. 여러 방법 중 세 가지를 설명드리겠습니다. 씨엔율입니다. 여기서 C는 탄수화물이고 N은 질소입니다. 이 두 가지 물질은 식물이 살아가는데 꼭 필요한 요소입니다. 탄수화물이 높으면 생식생장을 유도하고 질소가 높으면 영양생장이 계속됩니다. 그래서 인위적으로 탄수화물을 높이면 빠르게 개화를 결실할 수 있습니다. 환상박피입니다. 나무 껍질을 얇게 둘레로 깎아냅니다. 나무 껍질에는 수분이나 영양물질이 이동하는 통로가 있는데요. 이 경로를 차단하면서 잎에서 뿌리로 옮기던 것들을 계속 상층부에만 머물게 합니다. 농약 처리입니다. 보통 농약하시면 살충제나 제초제를 많이 떠올리실 거예요. 그러나 식물생장 호르몬도 필요하면 인위적으로 첨가해 줄 수 있습니다. 지베렐린, 옥신 등 농약을 이용해서 호르몬을 인위적으로 처리해 줍니다.
순량률입니다. 종자를 채취하면 함께 쭉정이라든지 흙이 섞여 있습니다. 이런 것을 제거하지 않고 작업한 실효량 분의 순수한 종자량을 백으로 곱하면 값이 나옵니다. 실중입니다. 종자 천 립의 무게를 말합니다. 종자가 썩어서 안이 텅 비어 있으면 가볍고 안이 실하게 차 있으면 무겁겠죠? 이렇게 종자의 충실도를 파악하기 위함입니다. 용적중입니다. 종자 일 리터에 대한 무게를 그램으로 나타낸 것입니다. 이걸 가지고 씨를 뿌리는 양을 결정합니다. 만약 일 리터가 되지 않아 산정할 수 없는 경우가 있을 겁니다. 이럴 때는 아래의 표처럼 공립계의 각도를 이용해서 용적중을 구합니다. 발아율입니다. 종자를 백 개 심는다고 해서 백 개가 모두 자라나지는 않습니다. 발아율이란 일정 기간 실험을 해서 발아한 비율을 구하는 것입니다. 시험한 종자수 분의 발아한 종자수에 백을 곱합니다. 효율입니다. 실제 종자의 사용가치를 말하는 것으로 최종적인 평가 기준입니다. 백분의 순량률 곱하기 발아율을 하면 효율이 나옵니다. 오늘 조림학 중 임목종자 강의는 여기까지입니다. 지금까지 산림기사 산업기사 오 분 강의 다람쥐쌤이었습니다. 오늘도 제 강의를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